뻔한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오는 게 답이고 잘 두셨고요. 자, 여기 두고 있고 이었을 때 이게 바둑이 묘한 게 여기서 백이 높게 있을 때 여기 둬야 되는데 여기 두셨잖아요. 이거 제가 이제 맨날 높게 돌아 높게 돌아 그러니까 여기 좀 이제 헷갈리신 건데 여기서도 이렇게 두시니까 여기서도 똑같이 높게 두시는 거예요. 네. 이게 내 상대가 돌이 있을 때는 네, 하나 두고 지키면 그 다음에 뛰어나옵니다. 자, 여기로 이제 두지 않고 여기로 두면 이제 나가니까요. 이쪽으로 둔 건 이제 뭐 둘 수 있는데, 자, 백이 하나 붙여놓고, 자, 요걸 밀고 밀고 이제 늘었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손을 빼도 될까요? 아니면은 여기 뭔가 받아야 될까요? 저기 돌이 어쨌든 갇힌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백으로 둘 때 승률이 나쁜 게 항상 돌이 자기가 이렇게 타개를 먼저 하시게 돼요. 근데 이때 손을 빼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거는 백이 손을 빼도 됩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요. 항상 사월의 기준이 8집이에요. 8집. 근데 보시면 얘는 이제 9집이잖아요. 3 곱하기 3, 9에다가 여기 플러스 알파니까 이미 저거는 이제 살아있는 돌이에요. 그래서 백이 아주 잘 둔 거죠. 네. 그럼 백이 여기 뒀을 때, 자, 제가 이제 공격을 할 때 자꾸 포위해라, 씌워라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흑이 여기를 씌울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네. 지금 살아있는 돌이니까 지금 손을 빼고 이제 다른 데 빨리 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쪽을 뒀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를 자, 뒀는데요. 백이 여기를 두자 여기를 이제 늘었어요. 자, 여기서 백이 여기를 끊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자, 어떻게 끊을 생각하세요? 네. <laughs> 네. 당장 끊을 필요가 없다. 네. 왜냐면 흑은 여기에 두는 게 공배니까 어차피 안 두거든요. 그럼 이제 어디에 두시겠어요? 손을 빼고. 자, 그럼 이제 선수를 잡고 둬야 되는 곳은 어디일까요? 네. 우선 항상 칸이 간격이 넓은데 여긴 5칸, 5칸, 여기 8칸이니까 여기 이제 먼저 두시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여기 이제 흑이 이게 불안불안하니까 이게 받게 돼요. 요거 이제 월요일날 저희 강의했던 거에 여기 손을 뺐을 때 백이 들어가고, 네, 여기 받으면은 여기 들어가는 요 변화를 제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중복되니까 일단 뭐 받았다고 치고, 여기 두면은 백이 이쪽으로 갈까요? 아니면 여기로 갈까요?
요거는 좀 애매합니다만 어쨌든 이게 더 간격이 넓으니까 양쪽으로 이제 이렇게 펼쳐 놓으면은 여기에 들어오면 여기가 지켜지고 여기 오면 자동으로 여기가 굳어지고 상대가 두 개 더 다 들어온다면 thank you입니다. 왜 양곤마가 되니까. 그래서 모양을 펼쳐 놓으시면 승률이 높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백이 잘 뒀는데 나와 끊으면은 이제 중반이 시작이 되는데요. 자, 요게 아주 위험한 작전이에요, 백이. 왜냐면은 자, 변은 한 수에 어쨌든 집이란 게 딱 생기죠. 네, 집이 정확하게 생기고 모양이 생기는데 중앙은 집이 절대 생기질 않으니까 이득을 얻으시려면은 나도 모르게 이제 공격이라고 생각하시고 잡으러 가게 돼요. 근데 돌이 잡힐 리가 없으니까 못 잡으면은 이제 실패가 되는 거고, 그냥 무사히 못 잡기만 하면 다행인데 내 돌이 거꾸로 잡히시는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 네. 그래서 이런 게 아주 위험한 작전입니다. 자, 여기를 이제 지켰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네. 자, 어쨌든 돌은 이제 여기로 나가는 게 있고 여기로 나가는 게 있는데, 요 돌은 흙이 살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방향이 요게 덜 살아 있으니까 요게 이쪽으로 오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요 흑의 돌이 공격 대상이 아니에요, 실은. 살아 있어요, 실은. 근데 어떻게 두면 살까요? 그냥 이미 살아있는 돌입니다. 이후에 백은 열심히 쫓아다니고 이제 잡으려고 난리가 났고, 흑은 또 이제 뭐 살려고 이제 발버둥 치는데, 실은 서로 살아있는 돌을 막 지금 공격하는 거예요. 네. 흑은 그냥 다 막혔다고 그냥 다 막혔다고 하고 이래도 다 이미 살아있습니다. 자, 어떻게 살까요? 우선 여기가 이제 한 집이 나 있죠? 자, 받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한 집을 어떻게 낼까요? 자, 변에서 한 집을 내보세요. 네. 네. 여기서 지금 요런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상대들 붙이시는 게 아닙니다. 잡을 때는 상대 모양의 호구, 살 때는 내 모양의 호구인데 지금 호구 자리가 없죠. 요건데 이건 뭐 기본 이미 호구니까. 그러면은 호구 바로 전 단계가 마늘모잖아요. 그래서 답은 여기가 답이에요. 그러면 양쪽이 다 양호구가 되죠. 이쪽으로 오면은 네, 여기로 이제 집이 나죠. 막으면은 어떻게 두세요? 막으면은 자, 돌이 붙으면은 네, 내려서도 됩니다. 이렇게 두셔도 되지만 괜히 이제 스스로 움츠러드실 필요 없어요. 막으면은 네, 똑같이 내려서면은 네, 집이 나니까. 네. 자, 그럼 흑 백은 여기로 둘이 오면, 자, 여기선 또 어떻게 살까요? 자, 여기서 사는 방법은 뭘까요? 자, 요렇게 둬야지 호구 형태가 되겠죠. 네, 그러면은 여기하고 또 집 내는 게 맛보기니까 이제 또 살게 돼요. 그래서 자동으로 살아있는데, 그래서 이 백이 바둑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점이 왜 중요하냐면은 귀의 점이야 더 말할 것도 없지만 변의 점도 하나 두어지면 이 돌이 잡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원래는. 네. 그래서 이제 흑이 지금 살아있는 돌을 이제 서로 이제 공격과 타결 하는데, 자, 여기서 자, 백이 여기로 두는 게 있고 여기로 두는 게 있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이제 방향 틀어주는 행마죠. 자, 어떻게 두시겠어요? 이렇게 두면은, 자, 여기서 이제 내가 이제 흑을 백을 잡은 분의 입장은 이제 아, 드디어 이제 공격으로 전환했다. 이제 난 공격 시작이다라고 하죠. 그러면 빨리 잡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어서 자꾸 상대돌 주위로 이렇게 붙게 되거든요. 근데 나와 끊는 약점이 생기니까 이 의미가 없고, 여기 두나 여기 두나 여기는 어차피 공배예요. 공배. 다 요 서로 한 칸 떨어져서 다 어차피 공배예요. 네. 그러니까 다 이렇게 그냥 둔다 가정하면은 여기는 어차피 공배라 여기 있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네. 끊긴 약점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잘못 둔 수인데 몰라서가 아니라 공격할 때 누구나 다 무의식적으로 많이 두시는 실수예요. 자, 요거 나오고 백이 이제 한 칸을 띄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의 입장에서 어쨌든 뭐 공격을 이제 방향을 잘 두셔야 되는데 백이 이제 어떻게 둡니까? 여기 나왔을 때 여기 처리를 어떻게 하죠? 네, 여기서 이쪽을 집을 지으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두시면은 이게 여기 집은 집이 아닙니다. 3, 3에 들어가면 집이 절대 안 납니다. 자, 3, 3을 두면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로 막으면 어떻게 둡니까? 네, 여기 따라가시는 게 아니라 반대쪽. 네, 반대쪽이면은 이제 벌써 이제 끊기는 약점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 네, 어쨌든 수가 그냥 바로 나죠. 반대로 이쪽으로 막으면 또 어떻게 됩니까? 여기로 막으면은, 네, 반대쪽. 그러니까 여기에 두고 막을 때 이제 여기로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두면 이미 막혀 있으면은 반대 방향, 이쪽으로 막으면 저 방향 저거죠. 아까 여기 처음에 치중하면은 늘리고 좁히면 호구자에 두고 그 두 개하고 똑같은 이치예요. 이게 사활이라는 것도. 여기 이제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결과가 네, 패가 되죠. 네, 단수치고 여기서 그래서 굳히면 다 패가 됩니다. 네. 자, 요 모양에서 패가 되면은 누가 망한 겁니까? 네, 백이 망한 거죠. 네. 자, 한 가지만 더 요 패 관련돼서. 자, 어떤 분이 질문을 해오셨는데 요즘에는 왜 요 정석이 왜 안 나오냐? 자, 요 정석이 왜 없어졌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근데 이게 없어진 이유가 여기를 들어가면은 넘어가는 수를 막으셔야 되죠.